멜, 모자 뺏기를 발견한 자로서 제가 당신을 멈추지 않으면 안 돼요. 각오는 되어 있나요? 물론 이제 슬슬 네가 등에 들머지고 있는 것을 내려놔주지 않으면 무엇을 등에 짊어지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다만 언제나 무거운 듯해 보였으니까 저는 딱히 너는 옛날부터 정직했으니까 뭐 멜님에게 전부 맡겨둬. 아까부터 묘한 것만 계속 말하고 딱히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아요. 어쨌든 모자 뺏기는 제가 멈추겠어요. 모자는 또 다음번에 가지러 오지. 그럼 나탈리.